예, 안녕하세요. 어, embedded 로드맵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mbedded 수업은요, 네 가지로 일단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기초 수업, 아키텍처, 중급, troubleshooting 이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되고요. 우선은 저희 embedded 로드맵 자체는 리눅스 로드맵이나 서버 엔지니어 로드맵과 어느 정도는 겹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는 해요. 아무래도 리눅스이기 때문에 겹쳐지는 게 분명히 존재는 합니다. 하지만 embedded 개발로 하시는 분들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서버 엔지니어나 데브옵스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도 웹서버를 운영하거나 데이터베이스 같은 것들을 운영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다양한 실습이나 문제 해결이나 이런 케이스들을 좀 뽑아낸다면, 이제 embedded 쪽에서 업무하시는 분들은 ARM 환경, 그리고 또 메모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약적인 환경, 이런 식으로 뭐 디바이스 드라이버에 좀 더 집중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어쨌든 embedded 현업에 맞춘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리눅스 로드맵을 다 밟고 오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거랑 이제 이거는 좀 별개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embedded 쪽으로 내가 현업으로 일을 할 거면 그 리눅스 로드맵을 상관없이 여기서부터 그냥 밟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초 내용이 그 리눅스 로드맵에 있는 기초 내용과 조금은 겹쳐진 부분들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embedded에 조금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고요. 어, 이제 리눅스 로드맵을 밟지 않더라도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밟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embedded 기초 내용이 일단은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embedded 기초 안에 있는 내용들은 여기에 이제 적혀져 있는 것처럼 어, 다양한 실습들과 다양한 명령을 통해서 하고, 또 embedded 개발자가 또 어떤 현업 업무를 하는지 이런 내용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내용들, 그리고 또 드라이버 다루는 것들, 뭐 메모리 액세스가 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내용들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내용이긴 하지만 사실은 좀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너무 어, 스킵하고 들어가기보다는 이 내용 꼭 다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다음 순서를 보게 되면은 이제 아키텍처 완전 정복 내용이거든요. 아키텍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씨피유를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그 아키텍처 중에서 이제 브이팔 이제 아키텍처를 어, 이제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게 되거든요. 라즈베리 파이 포를 기준으로 진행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부적으로 뭐 assembly language까지도 같이 좀 봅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는지 뭐 이런 것들도 보고 실험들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아키텍처 내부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뭐 보안 기능이 있는 TrustZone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내용들도 함께 다룬다는 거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현업에서는 어쨌든 로우 레벨로 다루다 보면 씨피유 아키텍처를 꼭 알아야 될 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기능들을 써야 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 내용 같은 경우는 특히나 현대모비스나 저희가 삼성전자, 엘지전자 이런 데서 교육을 하다 보니까 그 현업에 있는 분들이 또 요구해 주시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또 그런 내용으로 구성된 수업입니다. 그래서 실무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은 embedded 중급입니다. 중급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뭐 device driver라든지 뭐 지피아이오 다루고 뭐 아이투씨, 에스피아이 뭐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많이 다루게 되고, 그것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뭐 bootloader나 boot file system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실무적이면서도 더 조금 advance한 내용들 위주로 해서 어, 내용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embedded 중급도 어, 이제 필요하신 내용들에 맞춰가지고 또 수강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troubleshooting 내용이에요. 요거는 이제 사실 서버 엔지니어 로드맵에도 맨 마지막에 troubleshooting 수업이 있는데, 이 문제 해결이라는 게 사실 리눅스를 다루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Embedded troubleshooting도. 그래서 embedded 환경 안에서 벌어질 수 있는 다양한 문제 상황들을 살펴보고요. 거기에서 그냥 임시방편으로 괜히 그냥 붙박이로 끝내는 게 아니라 어, 확실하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여기서 알려드린 내용 중에 정말 중요한 게 그 문제 해결 접근 방법입니다. 그 접근 방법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너무 마음이 급해서 그냥 팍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될 때까지 그냥 돌리고, 됐어도 왜 됐는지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되면 좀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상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된 내공을 쌓고 제대로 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선 접근 방법부터가 좀 논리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부터 많이 다져가는 시간들을 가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embedded 로드맵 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